안 죽는 쪽으로 할게요. 진영만 좀 흐트리면 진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와.
아, 멋져요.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와우. 아, 이번엔 똥 싸기 싫다. <laughs> 적팀 메이, 메이나 막 바스 같은 거 나오는 건 아니겠지?
잘하면 잘하면 체스티온.
아, 하스.
그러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어, 체스티온.
메이 메이 바스. 아, 뭐야, 메이 바스 나왔는데?
자, 이게 목표를 달성합시다.
바스 나왔다, 바스 나왔다. 바스 나왔다, 바스 나왔다.
하나 보조요, 하나 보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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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 저기 완망으로 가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바스 다운, 바스 다운, 바스 다운.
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내 오른쪽. 끌끌.
메이필, 메이필, 메이.
다운 다운 다운.
메이커 나이스. 라인 보조아. 아, 야타 보자, 야타 보자.
나이스.
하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방금 아주. 야타 개피.
아,
나이스 캔.
나이스. 아, 나이스.
좀 주세요.
공격력 증폭.
아, 체리.
힐 좀 주세요, 제발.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이 층에, 이 층에 위도우.
반가워요.
아, 네, 저
안녕하십니까?
저 맛, 맛 위도우 할게요, 맛 위도우.
강화 중. 절 믿으세요.
확인.
저희 궁도 얼마 안 차서.
나 왜 이렇게 시야가 좁은 것 같지?
어, 맞고.
치유의 물결 가동.
어머나.
위도우 위치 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위도우 나왔어요.
이 층이에요, 이 층. 정면 이 층. 자리에 있고.
자리야 호그네요.
위도우 다운, 위도우 다운.
어, 나이스.
바스 뺐어요, 바스 뺐어요.
나이스.
좋아요.
바스 뺐어요. 호그 보조아,
수면
공격이
호그 보조아.
빠졌어요.
준비됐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자리야 끌.
쟤네 메이궁 있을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까비.
호그 보조아요.
위도 오른쪽.
호그 보조아.
오, 그래 뺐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그 정면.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어, 까비. 아나 개핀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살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랩 그랩 돌았어요.
어, 오른쪽으로 이 층으로 호그 올라가요.
오리사 나왔어요.
호그 올라가는 거 내가 가서 닦았어.
좀 피한대.
호
필이야!
좀 피
나이스.
죽지 않아요.
Nice.
어?
우린 호흡이 잘 맞는 거예요.
위도우 뒤, 위도우 뒤, 위도우 뒤, 위도우 뒤.
뒤 위도, 뒤 위도요, 뒤 위도.
저 신경 안 써도 됐지. 졸긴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안녕하세요.
뭐야?
반가워요.
힐 좀 주세요.
반갑군요.
힐 좀 주세요. 저기요?
킬, 킬 좀 달래요.
다 어디 갔죠?
<laughs> 인성질 하러 가셨어요.
제가
초월 썼어요, 초월.
위도우 궁, 위도우 궁이에요.
위도우.
초월.
네.
안녕하세요.
네, 메이 빼고 좀.
메이 궁 있을 때 초월 쓸게요.
그랩 받았어요.
메이 궁 있을 때 초월 쓸게요.
아나 한 대.
치유의 물결, 가동.
근데, 아, 오리사.
살려줄게요.
호그 한 대. 뒤에 둠피.
근데, 힐러 다 떨궜어요.
둠피 한 대.
바스티온 나왔어요.
와우.
맞아.
힐, 힐, 힐,
둠피 한 대.
이거 풀, 아니다.
아이고.
한번 들어.
어, 제가 궁 많이 썼다.
아이고.
아닌가?
호흡 빠지고.
호그. 아, 아, 많이 안 썼구나.
그랩 빠졌어요.
깨끗이 나았어요.
겐지 케어.
오리사, 오리사 궁 있어요, 오리사 궁.
오리사 필.
시작합니다.
아니, 오리사 필 아니.
오리사 궁 있어요, 오리사.
공격력, 증폭.
힐 받았어요?
어, 메이 뺐네요.
어, 나이스. 웅님 잘하죠.
에헤이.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발로.
어.
둠피, 둠피 필, 아.
아, 저,
아이고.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laughs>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뭐야, 나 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우리 아빠 어떡하면, 어.
근데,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괜찮, 괜찮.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죄송해요.
도망가!
아, 푸피, 푸피.
뭐야.
곧
뒤에 둠피 돌아요?
아, 아나로 할게요. 아나 더 줄게요.
둠피 힐, 둠피 다운, 둠피 다운, 둠피 다운.
나이스.
아나 힐 밴 조심.
제가 왔어요.
바스클. 바스개피.
메르시는 뒤에 하나 한 번만.
제가 보살펴드리죠.
예. 감사합니다.
어, 잔다고 이거를?
바스티온 필, 바스티온 필.
오.
맥크리, 맥크리 힐 좀.
제가 여기 있어요.
괜찮, 괜찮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다시 재워볼게요.
네.
다시 써요, 다시 써요, 다시, 다시 재웠어요, 다시.
저거 다, 발키리야!
바스 자요?
다시 재웠어요.
죽지 않아요.
네.
아, 이걸? 아.
다시 컷, 다시 컷.
강화 중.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메르시, 메르시.
제발, 제발!
와, 거의 끌어가네.
뒤에 둔피.
와.
건배형 미안해.
노.
형 버릴 거야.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다시 또 재울게요, 바스.
좋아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다른 눈에 바스.
저 둠피 봐야겠어요, 제가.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어디가 공격력 증폭.
힐 밴 다수? 아니, 아니, 힐 밴 다수.
둠피클.
와, 호구 장난 아닌데?
호클.
호그 필, 호그 필.
아이고.
뿌피 뿌피.
케이피형 궁.
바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하나 제요. 오른쪽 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른쪽인가?
나이스.
오리사 다운, 오리사 다운.
아, 네, 없다, 없다, 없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들어갑시다. 발키리도 좋아요.
왜 빠졌어요?
좋아요.
둠피, 둠피.
바스 개피.
발키리야!
영웅 죽지 않아요.
둠피 덧. 둠피 다운, 둠피 다운, 둠피 더 다운.
나이스. 저 죽었어요, 메르시니. 하나 죽었어요.
못 살렸다, 미안해요.
아나, 아나, 아나.
호그 왼쪽.
호그 정면.
제가 함께합니다.
와, 바스.
와, 이거 이거 끈다고?
아.
아이고.
둠피 개피.
뽕원이요, 뽕원.
음. 저 가, 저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바스, 바스티온.
바스, 아, 바스.
바스필, 바스필, 바스필.
오, 체리 누나.
하나 죽었어요, 메르시니.
와, 너무 멀다.
하나 죽었어요. 뽕검으로 한테 빌까요, 뽕검?
가자, 가자. 튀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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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겨.
아, 나노기지랑 갈게요.
뽕검으로 한테 빌까요? 네.
디바 할게요.
안녕하세요.
인지는 사인 주시면 바로 드릴게요.
야,
힐 밴, 힐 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나 일 배.
우리 하나 일 배.
치료 중이에요.
아. 걸렸다.
아이고.
쏘리, 쏘리.
갈까요?
한번 줘, 줘보실래요 지금?
네.
뽕개, 뽕개.
어, 네. 어디 있어요?
아,
아, 나 뚫렸어 근데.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야.
죄송해요.
우리 시간, 아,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오리사.
부활 되나 이거?
죄송해요.
안 되겠지?
제가
영웅
튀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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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겨.
비벼볼게요.
죽지 않아요.
힐러 다 죽었어요.
비빌 수 있나 이거 지금? 안 되겠지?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영웅이 일어나세요.
아니.
여기서 드릴게요. 죄송해요.
아, 바스 보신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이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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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어.
아, 죄송해요, 진짜. 아, 오리사 때문에.
내가 일부러 닫아놓은 거야, 엄마. 아, 닫아. 문 닫아. 뭐야. 아, 다 닫았다고, 내가. 엄마.
점수 이 대 영.
눈이 화낸다.
공수 변경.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을비. <clears throat> 와, 근데 도끼 호그 엄청 잘하신다.
저기요?
그러게요.
가는 것마다 다 끌리네.
저, 저분 다이아, 다이아 아니에요? 다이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골드라 티어가 두 계급 차이 나네.
역시 여기는 호리사지.
호리사.
한주 한번 할게요.
예.
오케이.
예, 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똥 싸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저 메르시 할게요. 아니요, 제가 너무 똥 싸.
뭐가 똥 싸요? 잘했어.
서로 똥 싸는 것 같아요.
그러죠? 같이 같이 똥 싸면 즐거워요.
<laughs> 맞똥?
질, 질동해야죠, 질동.
즐거운 똥.
거점을 방어해라.
한조님 공, 공부프 꽂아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맞아, 근데 저기.
어디?
응?
맞아래, 맞아.
아, 그 저거 저거 있다, 저거 저거 있다.
레킹볼, 레킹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레킹볼
나이스.
하나
레킹볼.
나이스.
다운.
함께 헤쳐나가자.
좋아요.
레킹볼 한 대. 레킹볼 필.
어?
세배까지.
어어어. 레킹볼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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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힘에 있어요?
어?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
체스키운, 체스키운.
저, 저, 저 아나일 한 번만.
심해 필.
메이 있고.
어, 웨이브 무섭다.
스탑 됐어요, 중간에도.
궁극기 충전 중이다.
심해 새길.
내가 계속 치유해.
저 공 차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간다.
라인 끌.
엄살 부리지 마.
라인 개피. 왼쪽에 심해.
따개비,
교전에 돌입해.
자리야 개피.
따개비 깼어요.
메이도 개피.
다리야 필. 다리야 필.
어 뭐야 방벽 와 오시네.
할 시간이다.
메이 재웠어요! 거점에 메이 재웠어요!
정글에 살릴게요, 정글에.
메이 재웠어요!
에이 다운.
정글에 살렸어요. 따개비.
따개비 없앴어요.
와, 뭐야, 이거.
오른사, 오른사 핀, 우리, 우리.
얘는 나한테 맡겨.
발길이 고쳐요, 발길이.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상대 파라 있어요, 파라.
아나 힐 밴일걸요?
파라 있어요, 파라. 파라 있어요, 파라.
망치 조심하세요, 망치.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네.
뒤에 빠져있을게요.
돌격!
파라 있어요, 파라. 파라.
메이 배고파.
파라 제가 잡아볼게요. 제가 잡아볼게요.
솜브라 나왔어요.
파라 왼쪽으로 돌아요, 파라.
솜브라, 솜브라.
돌아요, 왼쪽으로. 하늘나라로.
망치, 망치 쓰려고 그런다, 망치.
솜브라 컷.
탁월한
재웠어요! 힐 밴!
아 자리야 개피.
되었어요.
방 안에 자리야 개피.
계속 치유해.
더 걸렸다 더. 자리야 더까지 걸렸다.
루시우 다운.
파라, 파라.
솜브라 나왔어 상대.
파라, 파라 커, 파라 커, 파라 커, 파라 컷이요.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파라 필.
메르시가 파라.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나이스 메르시! 이제 봤네. 좋아요.
님들 솜브라 나왔어요?
솜브라 나왔어요.
가자.
어, 뭐야, 여기 있다.
치유의 물결
둔피 나왔어요. 파라 빼고 둔피.
좋아요.
솜브라 내 뒤에 있는데? 우리 뒤에 있어, 솜브라.
둔피 지리발라.
뭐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둔발롬 오른쪽으로 돌아요.
둔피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발롬. 더, 더 옆에 있어.
라인 오른쪽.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한 대.
어, 뭐야, 주먹을 깬다고 이거를?
이 반.
하나 살렸어요.
어, 더 가요.
와, 진짜 와, 막겠다. 와, 막았다. 와, 이걸 막았다.
고마워요.
아니, 나, 아이씨, 짜증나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줄기니 언- 언제 죽었어요?
나 아까 라인한테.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이거 비트, 아, 루시오 방금 들었어. 비트 없을
네, 방금 방금 방금.
우리 이엠피, 이엠피 썼나요, 저쪽?
안 썼어,
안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이번에 이엠피 올 것 같아요.
솔저 나왔어요.
자탄도 있겠다.
오른쪽 솜브라.
자탄도 있겠다.
손바닥 왼쪽.
아, 나 뽕 아낄걸.
오른쪽으로 와요.
조금만 더 버텨.
오른쪽으로 와요.
솜브라 컷, 솜브라 컷.
라인 다운.
솜브라 컷.
파라 컷. 솔저 컷.
좋아요.
솜브라 컷.
거기 안녕.
나이스 나이스. 아, 한쪽 피하긴 잘했어.
으.
최고의 플레이.
어?
와.
아, 체스요.
주먹으로 타이어. 아, 어떡해, 겐지 불쌍해.
느낌.